왜 어떤 기도는 바로 응답되고 어떤 기도는 오래 기다려야 할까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이 속히 응답하시는 기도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66편 18절. 내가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은 말이 많은 기도보다 마음이 깨끗한 기도를 먼저 들으십니다. 또 요한일서 5장 14절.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내 뜻을 내려놓고 주님 뜻대로 해주세요라고 드리는 기도, 그 기도는 하늘 문을 움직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매달리는 기도. 첫째, 회개하는 기도. 둘째, 하나님 뜻을 구하는 기도. 셋째, 끝까지 붙드는 기도. 이 세 가지가 만날 때 하나님은 속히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응답하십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내 뜻 말고 주님의 뜻을 원합니다. 지금 이 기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 기도를 다 듣고 계십니다.